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7일 수요일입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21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14절과 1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이 두 구절은 바울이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간절한 기도를 드린 이후에 고백한 내용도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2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기도 후에 바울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합니다. 자신이 구한 것, 생각하고 있는 것에 하나님은 더 넘치도록 응답하실 것이란 확신입니다. 바울은 기도 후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도한 후에는 기대해야 합니다. 응답에 대한 기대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기도 후에 기도한 내용을 망각하거나 기도 후에 응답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말고 기도 후엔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기도 후에 기대가 있습니까? 이번에 역대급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를 향해 왔습니다. 콘크리트 벽도 날려버릴 것이란 이야기를 많이 듣고 걱정했습니다. 우리 중에는 이 태풍이 무사히 지나가기를 기도하면서 기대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 후엔 기대해야 합니다. 지난달 수요 성서 연구 시간에 술집과 교회 이야기를 잠깐 했습니다. 이건 물론 예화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어떤 교회 옆에 공교롭게 술집이 하나 생겼습니다. 어떻게 떠들어대든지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교회 교인들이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저 술집 문 닫게 해 주십시오. 그러던 어느 날 술집의 손님이 다 줄어들어 버리고 술집 주인이 옆에 있는 교회에 와서 교회가 우리 집 문 닫도록 기도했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게 사실이냐? 그렇게 얘기하고 법원에 고발을 했습니다. 술집 주인과 교회 대표가 법원에 출두했습니다. 술집 주인이 말합니다. 교회가 기도해서 우리 집이 문을 닫았다. 교회가 손해배상을 해 주어야 한다. 그러자 교회 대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판장님, 아무리 그렇지만 기도한다고 해서 정말 술집이 문을 닫을 수 있겠습니까? 재판관이 명판결을 했습니다. 술집 주인은 믿음이 많음, 교회는 믿음이 없음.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분이십니다. 기도 후엔 기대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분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이루신 모든 것을 통해서 주께 영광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